일단 나혼자만레벨업 쇼케이스 끝났는데, 한국 오픈 서비스는 일단 5월 정식 오픈인데 3월 21일부터 태국에서 바로 이제 내일 모레부터 오픈 베타를 한대요. 뭐야, 태국에서 한다고?
지스타에서 최초로 공개한 이후 지금까지 이러한 개발력을.
근데 좀 이제 게임이 정리를 해보자면 게임 내에서 우리가 웹툰에서 볼 수 없었던 이러한 스토리, 뭐 차해인이나 유진호 등 이러한 스토리도 좀 볼 수 있다고 했고, 이건 좀 기대되네. 새로운 스토리. 아마 또 돌아가신 원작자분이 검수했다니까 그렇게 이질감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고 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아까 좀 봤던 게 뭐 조작감이 패링 시스템 이런 거, 근데 요즘은 다 있잖아 패링 시스템. 전투 스타일에 뭐 이렇게 있다는데 회피기나 패링 시스템도 있고, 무기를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막 대검, 뭐 낫, 마법서, 활 뭐 이런 거 보이는데 전부 다 그냥 성진우가 지금 swap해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무기 뭐 제한 없이. 스킬도 마찬가지로 몬스터들을 뭐 클리어했을 때 나오는 룬들 이런 거 해가지고 자기가 조합하는 거에 따라서 뭐 여러 개 다 쓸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회피기 외에도 회피했을 때 같이 연계로 쓸 수 있는 스킬들도 좀 존재하는 것 같고요. 확실히 웹툰 카툰풍이야, 카툰풍. 좀 보기에는 확실히 제2의 나라랑 7개의 대죄 확실히 비슷해. 기존의 넷마블에서 IP 이제 런칭했던 게임들이랑 많이 비슷한 느낌인데, 기존에는 근데 이게 지금 오늘 뭐 BM에 대한 얘기는 없었어요. 전혀 BM에 대한 얘기는 없었는데, 이건 나중에 5월 출시 전에 나오거나 3월 21일부터 내일 모레부터 태국에서 오픈 베타 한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고, 게임은 이제 PC 버전도 할 수 있게끔 같이 나온다고 하고요. 핸드폰, 모바일도 같이 병행한 같은 게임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컨텐츠 중에 지금 여러 개 있었는데, 지금 군단 액션, 싱글 액션, 태그 액션. 군단 액션은 이제 웹툰 원작에서 얘가 성진우가 그림자들 뽑아서 단체로 싸우는 거, 요러한 컨텐츠가 따로 있는 것 같아. 뭐 던전 깼을 때는 얘 그림자를 못 뽑는 것 같고, 아예 컨텐츠 자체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군단 액션 이렇게 따로 있고, 싱글 액션 아까 본 싱글 액션 있고, 태그 액션은 우리가 이제 성진우 외에 다른 이제 헌터들 이런 애들 만들어가지고 왔다 갔다 이제 태그하면서 싸우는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일반 게이트, 뭐 혼자서 하는 던전, 그리고 레이드 게이트. 레이드 게이트는 던전들이 계속 이제 기믹들이 좀 바뀌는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스페셜 게이트, 아 스페셜 게이트가 이거네.
아까 말씀해준 거 여러한 기믹을 활용해서 빠져나가야 되는 그런 던전이 있고, 그리고 지금 타임 어택 도입된다고 하네요. 이 타임 어택이 도입되면서 사람들이랑 경쟁 좀 유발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타임 어택을 기반으로 아까 말해줬던 것처럼 나중에 오프라인 대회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하네요. 타임 어택 대회로. 뭐 유명한 인플루언서도 협업해서 만들 거라고 하니까 이 홍보만 잘 되면은 사람들한테 좀 인기 좀 끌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기회 되면은 한번 나가봐야 되는데, 근데 결국엔 이거 진짜 과금 많이 하는 사람들이 1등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는데 어느 정도 보정이 될지는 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3월 19일 사전 등록 오픈 시작이고요. 3월 21일부터 태국이랑 캐나다 오픈 베타 시작이고, 5월에 전세계 정식 서비스, 전세계 동시에 하나봐. 뭐 미국도 아까 보였고 일본도 보였고, 가능하면 3월 21일부터 VPN 활용해서 다른 서버 좀 플레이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는 PC 버전 없이 핸드폰으로만 오픈 베타인 건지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3월 19일 오픈 사전 등록 시작한다니까 나중에 선물 같은 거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 쇼케이스 영상이 길진 않았어. 짧게 끝났네요. 나 혼자 나메로 나중에 혹시 같이 하실 분들 계시면 저 방송할 때 찾아오셔서 같이 플레이하도록 해요.